에이씨티 일. 카트만두의 삶. 카트만두는 단순한 수도가 아니라 네팔 그 자체의 축소판입니다. 혼돈이 리듬이 되고 전깃줄은 거미줄처럼 얽혀 있으며 오토바이는 사람들 사이를 미로처럼 누빕니다. 이곳에는 백오십만 명 이상이 살고 있지만 그보다 훨씬 많은 영혼이 뒤섞여 있는 듯합니다. 거리의 시장은 색과 냄새, 소리의 향연입니다. 과일, 향신료, 천, 향, 그리고 끝없는 흥정의 소리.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가난, 실업, 오염이 숨어 있습니다. 공식 통계에 따르면 카트만두의 공기질은 남아시아에서 가장 나쁜 수준 중 하나입니다. 평화를 찾으러 온 관광객들은 종종 피로에 찌든 도시와 마주하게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팔 사람들의 미소는 꺼지지 않습니다. 이곳에서는 믿음이 마지막 저항의 형태이기 때문입니다.